바이스톰입니다. 전 세계 몇 개 안 되는 국가들만이 넷플릭스라는 글로벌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세계 1위를 차지합니다. 그리고 영미권 국가들이 아닌 이상에는 따로 분류된 비영어권 콘텐츠 순위에서만 1위를 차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우리나라는 그것을 뛰어넘은 사례들이 많죠. 그 중에서도 오징어 게임이 대표적 사례일 것입니다. 넷플릭스 역사에 길이 남을 역대 최고의 작품이 한국 드라마가 될 것이라고는 아마 넷플릭스 본사도 전혀 예상하지 못했을 것인데요. 그만큼 우리나라 콘텐츠는 전 세계적으로 최고의 위력을 가지고 있으며 이런 위력은 결국 한국 문화 전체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한국의 전통 문화와 현대 문화를 멋지게 묘사한 작품 하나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신화와 토속신앙에 현대적 한국을 녹여넣고 K-팝과도 성공적으로 콜라보한 이 애니메이션 작품의 인기는 실로 어마어마한 상황입니다. 스트리밍 순위 매체 플릭스패트롤 기준 넷플릭스에 등장하자마자 26개국에서 1위 자리에 오르고 전세계 순위 1위에 올라선 것은 물론 공개된 대부분의 국가에서 탑10에 진입한 이 놀라운 작품은 바로 K-팝 데몬 헌터스인데요. 극중 K-팝 슈퍼스타로 등장하는 루미, 미라, 조이가 그들이 항상 매진을 기록하는 대형 스타디움 공연이 없을 때면 자신들의 비밀 능력을 이용하여 팬들을 초자연적 위협으로부터 보호해준다는 줄거리를 가진 이 작품은 제목에 K-팝이란 단어가 사용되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이도저도 아닌 작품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었지만 작품이 공개가 된 현재 세계적으로 엄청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애니메이션 전문 매체 코믹북은 K-팝 데몬 헌터스가 넷플릭스의 새로운 인기 영화이자 역대 최고의 애니메이션 영화라면서 이 작품이 미국에서도 1위를 차지한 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무려 4년 전인 2021년 소니 픽처스가 제작을 발표한 뒤 이제서야 공개된 이 작품은 현재 기존의 애니메이션 팬들은 물론 K-팝 팬들에게까지 큰 관심을 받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공개되자마자 호평이 쏟아지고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특히 이 기사는 K-팝 데몬 헌터스의 가장 큰 매력에 대해 그것은 세련된 애니메이션 영상 그리고 그것과 함께 흘러나오는 사운드라면서 영화 전반에 걸쳐 흘러나오는 노래들은 너무나 강렬할 뿐만 아니라 기존의 뮤지컬 애니메이션 영화들과는 다른 전혀 새로운 경험을 선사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의 수록곡 중에는 트와이스가 부른 오리지널 곡도 있어서 K-팝 팬들에게도 큰 만족을 주는 작품이라는 것이었는데요. 그런데 심지어 이 작품은 많은 사람들이 소니 하면 떠올리는 소니의 대표작 스파이더맨과 비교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미국의 스크린랜트는 매년 넷플릭스가 온갖 종류의 오리지널 영화를 제공하지만 2025년 공개작들 중 비평가들로부터 엄청난 극찬을 받고 있고 관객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 한국풍 판타지 영화를 소개한다면서 그 작품이 바로 K-팝 데몬 헌터스라는 것이었는데요. 현재 이 작품은 로튼 토마토에서 비평가 평점 94%, 관객 평점 95%라는 놀라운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많은 비평가들이 이 작품에 대해 스파이더맨보다도 뛰어난 작품이라고 평가하고 있다는 것이었는데요. 그런데 실제로도 세계적으로 가장 뛰어난 애니메이션 스튜디오 중 하나인 소니는 스파이더맨 이후 자신들의 가장 혁신적 작품으로 바로 이 작품 K-팝 데몬 헌터스를 준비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소니는 이 작품을 통해 그들이 장편 애니메이션 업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스튜디오 중 하나라는 평판을 회복할 수 있었다는 것이었는데요. 게다가 이 작품에 대한 놀라운 평가들이 쏟아지고 있는 이유 중 가장 큰 부분은 우리 입장에서도 정말 기분 좋은 제대로 된 한국 문화 고증을 한 작품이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런데 보통 미국의 스튜디오가 한국 문화를 기반으로 한 작품을 만들면 엉성하고 어설픈 경우들이 정말 많았는데요. 하지만 이번엔 그렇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미국 매체 포브스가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작품을 연출한 매기 강 감독 덕분이었는데요. 포브스는 한국은 지난 몇 년간 BTS, 블랙핑크, 트와이스, 스트레이키즈 등의 그룹들을 앞세워 전 세계 팝음악계를 장악해왔고 영화와 드라마는 물론 브로드웨이 뮤지컬과 다큐멘터리에 이르기까지 K-팝 음악이 중심이 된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는데 K-팝 데몬 헌터스 역시 그런 작품이라 소개하면서 매기 강, 한국 이름 강민지 감독을 소개했습니다. 최근 한국 문화와 K-팝의 영향력에 놀라움을 느끼고 있었다는 강민지 감독은 자신이 캐나다에서 초등학교를 다니던 시절만 해도 선생님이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도 한국을 찾지도 못했을 정도로 당시 한국의 위상은 매우 낮았다는 일화로 현재 한국이 가진 놀라운 위상을 상대적으로 깨닫게 해주면서 자신이 이 작품을 어떻게 준비해 왔는지 이야기했는데요. 무려 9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다는 그녀는 시작 단계부터 한국의 요괴 신화와 설화를 탐구하는 이야기를 만들고 강렬한 여성 캐릭터들을 주인공으로 삼는 것을 목표로 잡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K-팝적인 요소를 가미하기보다는 훨씬 더 거칠고 어둡게 만들려고 했었지만 제작 마지막 단계에서 K-팝적 요소를 가미하게 된 것이라 설명했는데요. 실제 매기 강 감독이 어느 정도로 철저하게 우리나라 신화와 문화를 검증했는지는 영화 속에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도 영화를 보는 내내 끊임없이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승사자와 악령을 내쫓는 퇴마의식, 사인검, 1월 오봉도, 작호도와 같은 우리나라만의 고유한 토속신앙적, 신화적 요소들을 절대 놓치지 않고 넣으려고 한 정성이 너무나 잘 드러난 것인데요. 거기에 더해 김밥이 담긴 옛날 분식집 접시부터 사소한 소품이나 배경, 장식 하나하나까지 우리나라의 과거와 현대를 아우르는 놀라운 묘사를 선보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흥미로운 우리나라 전통에 전 세계에 유행하는 현대적인 한국을 더하고 심지어 K-팝까지 믹스했으니 극찬이 터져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실제로 강민지 감독은 우리나라 전통과 실생활에 대한 부분들은 물론 K-팝 그룹들과 그들의 팬덤 문화에 대해서도 철저한 고증을 거쳤다고 하는데요. 팬덤의 용어와 응원봉, 포토카드, 팬사인회, 버라이어티쇼, 컴백 등 실제와 유사한 모든 장치들을 검증하여 팬 문화를 완벽하게 담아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K-팝 연구를 너무 오래 하다 보니 자기 자신도 열렬한 K-팝 팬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애니메이션 작업도 한국 아이돌들의 실제 얼굴을 토대로 진행되고 영어 더빙 과정에서도 캐릭터들의 표정은 여전히 한국어를 하는 것처럼 느껴지도록 공을 들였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팀은 한국 드라마를 통해서도 영감을 얻었다고 하며 다수의 한국 애니메이터들이 영화 제작에 참여했다는 것이었는데요. 이 작품 캐릭터들의 모델이 되었던 아티스트들은 방탄소년단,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에이티즈, 스트레이키즈, 빅뱅, 몬스타엑스, 그리고 배우 중에서는 차은우와 남주혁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정도로 한국적, K-팝적 디테일을 살리기 위한 공을 들였다는 것인데요. 게다가 아이돌 그룹들이 주인공인 작품이다 보니 음악적 측면에서도 높은 수준이 필요했기에 한국의 메이저 레이블들과 협업했고 결과적으로 트와이스가 OST를 부르게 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의 한국어 더빙에는 이병헌, 안효섭, 김유진 등의 한국 유명 배우들과 켄정, 데니얼 대 킴 등 할리우드의 한국계 배우들도 참여했는데요. 그래서 글로벌 더빙판으로 작품을 시청했을 때도 한국적인 느낌이 나도록 세심한 배려를 한 것이 작품 곳곳에서 느껴졌습니다. 특히 대중목욕탕 로고가 등장하는 것과 한의원 에피소드는 정말 애니메이션 속에 완벽히 재현된 한국 그 자체라는 느낌이었는데요. 레딧 커뮤니티에서는 이 작품을 본 시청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살펴보니 가장 눈에 띄는 반응들은 이 영화 삽입곡들이 너무 좋아서 영화를 두 번 봤다는 것은 물론 여러 번 계속 다시 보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역시 제목부터 K-팝을 앞세우는 그런 자신감을 가질만 했던 것 같은데요. 개인적으로는 처음에 제목만 봤을 땐 유치할 것 같아서 안 보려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세계 1위라기에 궁금해서 봤다가 보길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런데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을 꼽자면 한국의 전통과 현대 그리고 한국의 대중문화 파워가 그대로 담겨 그 힘을 통해 세계 1위를 찍은 이 작품이 우리나라 제작사에서 만든 것이 아니라는 부분일 것입니다. 물론 미국 메이저 스튜디오의 위력이 있었고 그들의 과감한 투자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그게 머리로는 이해가 되지만 우리나라의 자본도 이런 시나리오에 과감히 투자하여 우리나라 제작사도 이런 작품을 만들면 좋겠다는 바람도 갖게 되는데요. 그래도 여전히 우리나라 전통 문화와 대중문화의 위력이 듬뿍 담긴 K-팝 데몬 헌터스의 세계 1위를 축하하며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세계적인 애니메이션이 곧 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바이스톰은 문화강국 대한민국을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